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콘텐츠 크리에이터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에게 응원의 한마디를 전해볼까 합니다. 우리나라의 국방력은 군인들의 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최전선에서 위험과 고통을 함께 겪으며 우리나라의 안보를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나라의 자랑입니다. 그러므로 늘 건강하게 일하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언제나 고통스러운 일이 있어도 힘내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안전과 평화를 지키기 위해 희생을 감수하고 있는 국군 장병들에게 우리 모두가 응원의 마음을 전합니다. 함께 우리나라를 지켜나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